하겠습니다. 칠판 보세요. 칠판 보세요. 칠판 보세요. 필기하지 뭐 칠판 그냥 보시게 하시면 돼요. 이제 관계 대명사를 이렇게 설명했는데 요건 다 필요 없는 거고 이제 여러분이 아셔야 될 거는 다른 겁니다. 그래서 그거 설명하기 전에 이제 관계 부사에 대해서 설명할 거예요. 관계 부사. 그래서 자, 어떤 여성이 집을 하나 쳐다보고 있어요. 근데 그 집이 어떤 집이냐면 사는 집이에요. 그녀는 집을 하나 보고 있어요. 내가 그 집에 살아요. 어이씨, 스토커야. 나를 지금 3년째 쫓아다니는 애야. 막 내가 자고 있으면 문 따고 들어오고 그래서 내가 맨날 이사 다녔어. 근데 그녀가 또 와서 우리 집을 쳐다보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녀가 집을 보고 있어요. 나는 그 집에 살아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and로 연결할 거야. 근데 아까랑 똑같이 지울 거야. A house랑 the house 똑같이 지울 거야. 그 다음에 and 지울 거야. 그럼 이때 뭐 쓰면 돼? That을 쓰면 돼. 근데 영어에선 이렇게 전치사로 끝나는 걸 되게 안 좋아해. 그래서 전치사가 이렇게 앞으로 갈 수 있어. 그래서 이렇게 in that I lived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영어에서 원칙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that이 용법이 너무 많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할 때는 앞에 전치사 쓰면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럼 아까 사물일 때 뭐 써도 된다고 그랬지? Which 써도 된다고 그랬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죠? 이해되죠? 자, 이 두 문장을 합할 거야. 똑같아. and를 쓸 거야. 근데 이 두 문장에서 반복되는 말이 있니? 있지.
There.
There이 무슨 뜻이야?
House.
거기에. 요거잖아. 그럼 there를 지울 거야. 그리고 and, 손으로 지우고 있어 또. 이걸 지우고 and를 지우고 뭐 쓰면 돼? That을 쓰면 돼 그냥. 또 시작했구나. 또 까는구나. 자, that을 쓰면 돼. 근데 아까 사람이면 who를 쓸 수 있듯이 사물이면 which를 쓸 수 있듯이 장소일 땐 뭐를 쓸 수 있어? Where를 쓸 수 있어. 그래서 요런 애들은 관계 대명사라고 부르는 거고 이런 애들은 관계 부사라고 부르는 거야. 왜? There. 얘는 그곳이 아니고 그곳에 라는 부사거든. 거기에 라는 부사야. 부사를 지우고 들어가기 때문에 관계 부사라고 해요. 그래서 that이나 who나 which는 관계 대명사라고 그러고 that이나 where이나 when, where, why, how는 관계 부사라고 해요. 그러니까 관계 대명사든 관계 부사든 무조건 that은 쓸 수 있어요. 그래서 that은 그냥 만능이야. That은 만능이야. 단 못 쓰는 데가 전치사 뒤. 이해됐죠? 어? 그래서 관계 대명사, 그러니까 우리는 which가 맞냐, where이 맞냐를 풀 수 있어야 돼. 풀 수 있어요. 두 개가 다르거든. 그리고 학교 선생님이 in which는 where로 바꿀 수 있어가, 자, 바꾸니까 똑같잖아, 어차피. 봐, 똑같잖아. She saw a house in which I lived나 she saw us where I lived 생긴 게 똑같잖아. 사실은 다른 거야. In which는 그녀는 집을 보고 있어요. 내가 그 집에 살아요고 she saw house where I lived는 내가 그 집 근방에 사는 걸 말하는 거야. 그 집, 그 집, 그 근처에. 두 개가 뜻이 달라. 하지만 그것까지 시험에 나오진 않지. 똑같다고 보는 거야. 똑같다고 보고. 우리도 그렇게 풀면 되고. 알겠죠? 그럼 관계 대명사하고 관계 부사에서의 설명을 다 했어요. 됐지? 그럼 이제 시험에 나오는 거는 이게 아니고,
근데요, 관계부사는 뒤에가 완전한 절이에요.
어, 완전해요.
근데 저건 I lived로 끝났는데 성립이 되는 거예요.
어, 이건 완벽한 문장이야.
아, 주어 동사 있으니까요.
어, 주어 동사 있으니까. 무조건 목적어가 있을 필요 없어. 난 살고 있어요. 더 이상 안 써도 되잖아. 그죠? 근데 이렇게 말하면 거짓말이지. 사실 얘는 불완전하죠. 불완전하죠. 원래는 lived는 뒤에 무조건 부사구가 나와야 되는 육형식이야. 원래는. 근데 우리는 오형식밖에 안 배우잖아. 그래서 이거 완벽하다고 보는 거야. 잘, 원래도 이게 부족한 거야. 근데 이것도 완전하다고 봐요. 우리나라 문법에서는. 그렇게 시험에 나와. 어쩔 수 없죠. 정확하게 따지면 불완전한 게 맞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시험에 나오는 건 첫 번째, 주격 관계 대명사가 시험에 나옵니다. 얘는 어떻게 생겼냐면 명사 뒤에 that이나 who나 which가 나와요. 그 뒤에 동사가 나와요. 그럼 얘는 항상 시험 문제 뭐가 나오냐? 이 동사와 이 명사의 수일치가 시험에 나오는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있습니다. 글씨가 어쩐지 왜 이래? 어? 뭐야 이게? 격. 똑같네. 대명사가 있습니다. 얘는 어떻게 생겼냐면 명사가 나와요. 그 다음에 that이나 who나 which가 있어요. 원래는 who 말고 whom도 있습니다. 근데 요즘 whom을 거의 쓰지 않기 때문에 설명을 안 합니다. 이 뒤에 명사, 동사가 또 나와요. 이때는 얘가 생략이 가능해요. 생략이 가능해요. 왜 누가 봐도 이렇게 둘이 짝인 게 보이기 때문에 생략이 가능해요. 그래서 얘는 우선 해석에 주의를 하셔야 돼요. 뭐? 명, 명, 동. 이렇게 생긴 거. 요게 that이 생략됐다는 거. 해석에 주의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문법적으로는 명사 뒤에 명사, 동사 나오는 게 관계부사랑 똑같아. 관계부사도 명사 뒤에 명사, 동사 또 나오거든. 그런데 관계 대명사는 이렇게 뒤에 명사가 하나가 없어요. 이런 걸 뭐라 그래요? 불완전한 문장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 뒤에 명사, 동사, 명사 이게 다 나와요. 이런 거를 완전한 문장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완전한 문장 때 앞에를 뭐 쓰냐? that이나 when이나 where 등등등을 써요. 등등등 써요. 그래서 that이 맞냐, where이 맞냐, who가 맞냐, 뭐 that이 맞냐, 이딴 건 안 나오는 거야. who가 맞냐, when이 맞냐, which가 맞냐, when이 맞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알았죠? 이해됐어요? 그래서 관계 대명사가 맞냐, 관계 부사가 맞냐 두 개가 시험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주격 관계 대명사, 목적격 관계 대명사 이렇게 나오고 관계 부사도 어차피 이거밖에 안 나와요. when이 맞냐, where이 맞냐 이딴 건 나오지 않습니다. 그거는 중학교 때까지 나오고 고등학교부터 안 나와. 고등부에서는 그냥 which가 맞냐, where이 맞냐. 그럼 어떻게 구별해? 뒤 문장이 불완전하냐, 완전하냐 이걸 찾을 수 있어야 돼. 문장 구조를. 이해됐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것만 필기하시면 돼요. 관계사 되게 설명 많은데 이것만 알면 돼. 이것만. 알았죠? 다 빼고 시험에 나오는 것만 한 거야. 자, 이것만 적으시면 되거든.
이거를 관계사 뭐 19페이지 빈다에다가 써주면 되겠네요. 19페이지 빈데다가.
18페이지라 썼는데.
18페이지 적어도 돼. 필요 아무데나 적어도 돼요. 그리고 적는 거 이거 집에 가서 볼 거라는 생각 제가 안 한다고 그랬죠? 적으면서 익히는 거예요. 역시 한 명도 안 지우고 있어. 아주 좋아요. 쏜다.
약간 그런 말인데 쏠 테면 쏴라.
진짜 서영이 쏠 테면 쏴라. 빨리 쏘든가 씨.
저는 집 갈 생각으로 버티고 있어요.
버텨야지. 저도 집 갈 생각으로 버티고 있죠. 집에 가면 집사람이 양념치킨 비빔밥을 해준다 했으니까.
그건 집을 기다리는 게 아니고 밥을 기다리는.
집사람이 해주는 맛있는 밥인 거죠. 이틀 전에 먹다 남긴 양념치킨인데 집사람이 거기다 밥을 비벼준대요. 짬 처리하는 거죠.
그래도 좋으시잖아요.
왜냐면 집사람이 맨날 제가 남긴 음식을 먹었거든요. 그래서 절대 그러지 말랐어요.
네.
내가 남긴 음식을 네가 왜 먹냐.
나빠요.
그럼 남긴 음식은 맛없으니까 내가 먹는 거지. 절대 그러지 말라고 했어요. 제가 다 먹겠다고. 그래서 오늘 그 남은 걸 저한테 주겠대요. 그래서 감사하다고. 좋아. 내가 다 먹을게.
새로 하나 사주세요.
집사람이 또 이게 버리는 걸 되게 싫어해요.
어.
환경에 나쁜 거. 그래서 저는 텀블러도 맨날 들고 다니잖아요. 오늘 컵 빨대 안 가져서 혼났어요. 빨대 원래 실리콘 빨대 써야 되는데.
선생님 친정댁은 잘 다녀오셨어요?
그래도 조금 있었구나.
네? <laughs> 다음 주에 가기로 했습니다.
가는 건 맞네요.
아, 가는 거 맞아요. 아, 진짜 우리 집사람 너무 나빠요. 나빠요!
가자.
친정집에 간다고 했잖아요. 어? 저만 하루 종일 혼자 놀 수 있게 해준다고 했잖아요. 근데 왜 저를 데리고 가요?
근데 초등학생 같아요.
응?
아무거나 하고.
근데 저는 가면 좋습니다. 저희 장인어른 장모님이 저를 너무 사랑하세요.
진짜요?
네.
진짜 행운이다.
전 가면 그냥 누워서 자요. 누워서 놀아요. 누워서 굴러댕겨요.
나빠요.
그러니까 장모님이 과일 먹어 가면 굴러서 가요. 네, 굴러서 가서 먹고 막 이렇게 세워요. 먹으라고.
그러다 진짜 보게 된 거 아니에요?
네?
진짜 <laughs> 진짜 굴러다녀요.
진짜 굴러댕겨요.
아니 아니 여기서도 굴러다니는 거 아니에요?
장인어른 장모님이 저를 되게 좋아해 주세요. 이뻐해 주시고. 집사람도 그렇게 해줘서 고맙대요. 제가 이렇게 애교 떨어져서.
되게 행운이네요.
집사람은 저에게 행운이죠. 집사람이 없었다면 저는 이렇게 살지 못했을 겁니다.
조금 오글거려요.
아, 진짜입니다.
진짜 나올 뻔했어요.
아, 저는 집사람이 없었으면 지금까지 지금 살아있을래나?
사람이 내가 없었으면 지금까지 살아있었을까?
자, 다 지웠어요? 아, 다 지웠, 다 적었어요? 진짜요. 집사람이 저를 사람답게 만들어줬어요. 그 성격, 지금 여러분이 보는 제 성격이 원래 제가 10년 전에 집사람 만나기 전 성격하고 완전 다릅니다. 집사람이 저의 귀여움을 발현시켜줬어요. 저는 이렇게 귀엽지 않았거든요. 지금 겁나 귀엽죠?
진짜 싫어요.
겁나 완전 쓰레기, 싸가지 성격이었는데 완전 너무 귀여워졌어요. 제가 봐도 제가 너무 귀여워요. 아! 미쳤나봐요. 자 봅시다. 죄송합니다. 좀 너무 너무 넘어간 게 있네요.
네.
자, 이제 우리 여기서 이제 체크할 거예요. 잠깐만, 수업 시간이 몇 분 남았지 우리?
8시 20분에 끝나요.
30분 남았잖아. 할 수 있어요.
잠시만요.
왜?
그거밖에 안 됐다고요?
이거 오늘 시간 되게 느리게 갔네?
그니까요.
아, 진짜 싫다.
짜증나.
왜냐면 수업을 안 하고 내 자랑만 했잖아 지금. 그러니까 니네 듣기 싫었던 거야. 자, 관계 대명사 돼 있죠? 관계 대명사라는 돼 있는데 여기에 그냥 옆에다 쓸 거예요. that이나
안 보여요.
안 켜놓고 저 혼자 수업하고 있죠? 불 안 꺼도 보이지?
안 보여요.
안 보인다고? 안 보여?
네.
오케이.
이제 보여요?
너무 잘 네.
네.
자, 관계대명사는 옆에다 바로 쓰세요. that이나 who나 which를 쓰는 걸 말하는 거예요. 단 whose라는 것도 있다는 걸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관계대명사란 이런 거예요. 이런 거예요. 그리고 that이나 who나 which는 다 명사가 마이너스 1입니다. Whose는 명사가 마이너스 0이에요. 하지만 이 whose 관련해서는 여기서 설명하지 않을 겁니다. Whose 관련 설명 듣다 보면 더 헷갈려요. 그래서 안 할 겁니다.
자, 그 밑에 종류와 격이라고 되어 있죠? 이 주격, 관계사절 내에서 주어 역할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기 밑줄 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 여기다가 이렇게 수일치라고만 써주세요.
아니,
주격은 수일치만, 얘들아 수일치 적어야지. 이게 수족냉증 있니? 이렇게 손을 이렇게
아니, 아파서요.
무좀이야?
아니, 아파서요.
그 족저근막염이라고 그러죠? 많이 걸어다니면 발바닥 안쪽이 아픈 거 그거요?
발바닥이 아니라 그 발목 다친 데가 아직 아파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혼자서 너무 많이 갔네요.
아니에요, 멋있었어요.
제가요?
네, 고지식해 보였어요.
저는 아, 꼰대란 얘기죠?
어.
고지식은 멍청이야.
혼자.
자, 소유격 관계사절의 소유를 나타냄이라는데 얘는 그래서 그냥
토마토 멍청하지.
정신 필요한 거 아니에요?
암기하시면 돼요. whose는 그냥 암기하세요. 확실히 여학생들하고 남학생들하고는 그 대처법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방 같은 경우에 남학생은 주먹부터 날려버리거든요.
제가 남학생 한 명 데리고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한 명 지금 제이원마라 꼬시고 있거든요.
그 전도사님 같아요. 우리 전도사님.
일단 영어 시험 안 본다고 하니까 되게 흥미로워해요.
영어 시험을 안 본다뇨?
단어 시험 안 본다고 하니까
안 보다니 니네 숙제 되게 많은 거야.
숙제라고 알려줬는데 되게 흥미롭대요.
자, 아무튼 학생들에게 전도를 해주는 가온이에게 항상 감사드리면서 감사드리면서 뭘 해야 되는데?
제 계좌도
그냥 뭐 10명 이상 전도하면 이렇게 뭐 상품권 주고 그래야 되나?
몇 명 정도 했지?
좋다. 다 할 수 있어요.
응?
하나, 둘, 셋.
할 수 있어요.
근데 10명 이상 전도 그렇게 하잖아? 그럼 이거는 사이비가 되는 거야.
아니, 10명 이상 정도 하면 고추
쌤, 그럼 5명 어때요?
아니, 근데 영어 시험 없어서 저도 뭐 여기 온 건 맞는데 단어 시험 없어서.
단어를 외워야 된다고. 안 하는 게 아니라니까. 단어 숙제 안 해봐 진짜. 자, 관계사절에서 목적어 역할이 돼 있죠.
열심히 하고 있죠.
얘는 얘만 시험에 나옵니다. 자, 이렇게 써놓으시고요.
복사가 뭐예요?
뭐 부사예요?
관계부사요.
부사.
관계복사 아니고 관계부사요. 이게 화질이 좀 떨어지나? 여기는 관계부사예요.
그거 저 지읒도 못 알아보겠어요. 지읒을 이렇게 쓰셔가지고.
그거 진짜 좀 4시간 많이.
지읒을, 아, 제가 집사람이 그랬어요. 제가 글씨를 항상 이렇게 묶어서 한꺼번에 쓴다고. 이거를 따로 써야 되는데.
아니, 고가 아닐걸? 다른 거.
더 이상해지는데.
옛날에
더 이상해요.
응, 그니까.
생각한 게
왜 거기 시끄러워, 이렇게? 어? 숨쉬기 떠들면 돼?
아니요.
그치? 아니요, 그러면 내가 할 말이 없잖아.
다 했어.
자, 다음 선행사 보겠습니다. 자, 이 바로 선행사가 뭐예요? 아까 했던 계속 연결되는 거야. 주격, 관계, 대명사, 수일치 관련된 거예요. 주격, 관계대명사, 수일치 관련된 거예요. 특히 여기 예문이 중요합니다. So, try the pie on the table which was made by my grandmother 되는데, 자, 이게 테이블을 꾸며줄까요? 우리 엄마, 우리 할머니가 뭐야? 우리 할머니가 만들어주신 테이블. 우리 할머니가 굉장히 테이블을 열심히 잘 만드실 수도 있겠죠. 목수시라면은. 하지만 대부분은 파이겠죠. 근데 시험 문제에선 이렇게 the pie하고 테이블이 아니고 어딘가엔 s가 붙어있는 게 시험에 더 잘 나오겠지? 그런 형태가 될 거라는 건 아시겠죠? 둘 다 단수면 어차피 was잖아. 어차피 was잖아. 근데 얘가 만약 pies나 tables라면 뭘 꾸미냐에 따라서 얘가 was가 were로 바뀔 수도 있겠죠. 그래서 걔가 시험에 나오는 거야. 그렇죠? 이렇게 명사 뒤에 which 나오고 동사 나오는 경우는 수일치가 나온다. 얘가 뭘 꾸며주는지 이걸 판단해 보셔야 돼요. 해석을 해 보셔야 되는 겁니다.
선생님, 그럼 동사 수일치 말고 주어에다가 s나 s 안 붙인 걸로 선택하게 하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는 건가요?
그렇게는 안 돼요. 왜냐면 그러면 내용이 바뀔 수 있잖아. 왜냐면 앞에가 그러니까 boy가 맞냐 boys가 맞냐 내면은 저 뒤에 또 he가 맞냐 he를 다 they로 바꿔버려야 되거든. 그 아니면 뒤에 거만 볼 수도 있어. 뒤에 he 보고 그냥 boy로 쓸 수도 있잖아. 그럼 이제 문법 문제가 아니게 되는 거죠. 헷갈려요. 무조건 수일치만 나옵니다. 동사에. 자, 관계사 앞에 컴마라고 되어 있죠. 이거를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래요. 학교 선생님이 이걸 계속적 용법이라고 가르칠 겁니다. 그래서 얘를 이름이 계속적 용법이에요. 아, 이 글씨 진짜 어떻게 좀 잘, 아, 이 글씨 연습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서영이한테 혼나고 나서.
제가 대신 써드리고 싶어요.
근데 가까이서 보면 글씨가 안 보여요.
너무 오래 걸리잖아, 글씨. 그냥 계수적 용법이에요. 계수적 용법인데 이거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니지. 근데 학교 선생님 계수적 용법이라고 그게 뭘 말하는 거냐? 컴마 찍힌 걸 말하는 거야. 그럼 컴마 찍힌 거랑 컴마 안 찍힌 의 차이가 뭐냐? 몰라도 돼요. 시험에 안 나와요. 그게 왜 그러냐면, 자, 봐. 여기, 자, 여기 예문을 보세요. 여기 예문 보시면 mom 다음에 who가 써있죠? 컴마가 없죠? 이거 틀린 문장이야. 컴마 있어야 돼. 근데 컴마가 있냐 없냐로 시험에 나온 적 본 적 있어요? 없죠? 안 돼요. 이게 뭐냐면 아빠가 해변에 갔어요. 엄마랑. 엄마가 수영을 전혀 못해요. 자, 컴마가 없지? 엄마가 수영 잘하는 엄마도 있고 수영 못하는 엄마도 있고 그리고 키가 큰 엄마도 있고 키가 작은 엄마도 있고 서울에 한 명, 부산에 한 명, 미국에 한 명 이렇게 엄마가 되게 여러 명이야. 그 중에서 수영을 못하는 엄마를 데리고 해변에 간 거야. 그때는 컴마를 안 써요. 컴마는 언제 쓰냐? 세상에서 유일할 때. 유일할 때. 그래서 아까 제가 썼던 이거 있죠? 이거 I love Tom. Who is rich도 이거랑 컴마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야! 뭐해?
씨, 개깜짝.
뭐해? 둘! 그러면 안 돼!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근데 왜 이렇게 떠들어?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내가 분명히 들었는데?
아니요.
아, 요즘에 귀신 목소리 들리나? 아침에도 귀신 목소리 들어갖고, 이씨.
와.
화장실에서 막 그 칫솔질하고 있는데 밖에서 누가 채피야.
그럼요.
저 화장실 밖에서 누가 채피야 부르는 거예요.
여기요?
아니, 집에서요.
아니, 그럼 안 해버리시겠죠.
오, 여기 문을 그런데 집사람 밖에서 채피야 이러고 있는 거예요. 진짜, 진짜 기절할 뻔했어요. 머리 이렇게 산발을 해주고 왜 그러고 불러 했더니 아니 요거트 먹을 거냐고 물어보려고. 그냥 자기야 부르든가 채피를 크게 부르지. 채피야.
어, 누가 연상이에요?
어? 제가 연상이죠?
어, 진짜요?
네. 당연히 제가 연상이죠.
몇 살 연상이에요?
4살이요.
4살이요?
네.
와.
4살 연상이지만 집사람이 그랬어요. 저를 오빠라고 생각하지 단 한 번도 없다고.
그래서 제피라서.
네. 저를 오빠라고 생각하지 단 한 번도 없대요.
울버린.
야.
거기서 올바른 얘기 나와요. 자, 여기 컴마가 없으면 내가 사랑하는 탐이 여러 명, 고탐, 박탐, 최강탐, 뭐 이렇게 제임스 탐 되게 많아. 그 중에서 한 명이 부자인 거야. 그 중에서 아, 니네 다 탐 다 꺼져. 고탐이가 부자래. 걔를 사랑해야지 이 얘기야. 근데 여기 컴마가 있으면 나는 오로지 탐만 사랑해. 고탐만. 근데 걔가 부자란 얘기야. 이게 컴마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뜻이 완전히 바뀌어요. 그래서 문제를 이게 그렇지만 낼 수는 없죠. 낼 수는 없어요. 왜냐면 이 탐이 여러, 내가 사랑하는 탐이 여러 명인지 한 명인지 내용 보고 판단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논란의 여지이기 때문에 시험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그냥 알고만 있어요. 알고만 있기를. 자, 관계사 앞에 컴마, 얘가 who건 which건 where이건 상관없어요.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다 돼요. 얘는 유일하다는 표현이에요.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다. 유일하다는 표현이에요. 세상에서 유일하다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저거 말고는 특별히 나올 게 없고, 단 컴마 뒤에 관계대명사 that을 쓰는 건 안 돼요. 왜냐면 얘가 지시대명사 that 그것은 이랑 헷갈릴 수도 있기 때문에 못 쓰게 하는 거예요. 못 쓰게 하는 거예요. 관계대명사 that은 컴마 뒤에 쓸 수 없습니다. 이때는 who나 which나 where, when 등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시험에는 얘만 나와요. 시험에는 얘만. 그래서 뒤에 컴마가 있을 경우 없을 경우 굳이 구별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여기 나오는 이렇게 설명 여러 가지 써있죠. 그냥 컴마 썼으면 세상에 유일한 거, 컴마 없으면 많은 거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제일 편해요. 다음 관계부사. 관계부사란 where이나 when이나 why, how 등을 말하는 건데요. 여기서 선행사에 따라서 이게 결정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정해주셨는데 어? 얘는 왜 없지? 이거 전에 뭐라 그랬죠 제가?
How는 같이 쓰면 안 돼.
Way, how는 쓰면 안 돼요. 이것만 아시면 돼요. 그 way, how 빼곤 다 맞아요. way만 써도 되고 how만 써도 되고. 그리고 얘네 다 뭘로 바꿀 수 있어요? 얘네 다 That으로 묶어도 돼요. 다시 말해서 way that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것만 써놓으세요. 이것만 쓰시면 돼요. 관계부사에서는 얘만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말하자면 where이 맞냐, when이 맞냐 이따위 건 나오지 않아요. 그냥 where이 맞냐, which가 맞냐 구별할 수 있으면 돼요. Where이 맞냐, which가 맞냐. 어떻게 구별한다고? 기억이 안 나요? 어, 혹시 기억이 나니? 신아 기억이 나니? 어.
뭐가요?
Where이 맞냐, which가 맞냐 어떻게 봐? 맞추면 쉬고 못 맞추면 계속하고.
어, 협박이다.
불완전한 문장. 맞죠?
뭐가? Where이 which가?
말, 말는 거 아니에요?
<laughs> 위치요.
Which가 불완전한 문장이야? 잘 생각해봐.
네? 위치요.
맞추면 쉰다니까?
위치요.
쉽시다.
저희 쉬어도 돼요?
어? 예.